근데 좀 부끄럽네요. 제가 너무 완, 완전 쌩얼.
야당이 아니고 여당.
나오삼. 선생님 이것도 한번.
개운하다고 하세요. 아침 일어나는 게 어?
음.
잠을 좀.
야당이 아니고 여당 대표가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게 보도가 됐는데.
선생님 이것도 한번. 나오삼. 조금 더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시술을 조금 하려고 하는 건데, 이 오자가 넘어가고 나서는 급격히 노화가 진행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 여자들 나이 때 호르몬 불균형이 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시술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같이 해요. 이쪽을 조금 리프팅하고 싶어서 와우실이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그 실로 조금 걸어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콜라겐하고 리쥬란, 그리고 울트라 콜이라고 요즘에 또 굉장히 미백에 신경 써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것도 같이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광양자 치료라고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네요. 광양자 치료라고 굉장히 그 삼성가에서 <laughs> 이건희 옛날에 이걸 많이 하셨다고 하고, 뭐 요즘 좀 시끄러운 저기 김건희 <laughs> 분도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조금 상류층에서 이거를 거의 하고 있는데, 이거 병원마다 좀 시술비는 다르대요. 근데 이걸 하고 나면은 정말 이십 대 피디님처럼 <laughs> 돌아갈 수 있을까? 이거 맞고 그 다음날 뭐 술 먹어도 거뜬하대요. 음, 면역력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맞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자가 혈, 혈액을 뽑아가지고 다시 주입을 하는 형식인데 굉장히 좋다고 해요. 이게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고 있나 봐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쓰고 있는 데가 몇 군데 있긴 하지만, 오늘 제가 요거 하게 되면 맨날 피곤해가지고 아침 일어날 때마다 <laughs> 너무 피곤한데 이거 오늘 맞아보고 내일 어떤지 한번 또 잠깐 제가 영상을 한번 또 담아볼 수 있으면 담아보겠습니다. 조금 오늘 좀 무섭긴 한데 제가 좀 약간 독한 면이 있어가지고 잘 참아요. 아픈 것도. 그래서 <laughs> 오늘 아마 약간 부분 마취하면서 아마 하실 것 같아요. 좀 이따 원장님하고 대화하면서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제가 하고 싶은 게 줄기세포라고 있어요. 너무 고가래가지고 <laughs> 한 그건 한 천 단위가 넘어가는, 왜냐면 무릎 줄기세포도 천 단위가 넘어가거든. 근데 이 줄기세포가 꼭 무릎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다른 쪽에서도 사용한다 하니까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또 많이 많이 좋아주시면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도와주시면 또 줄기세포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예뻐지려면 고통을 참아야 됩니다. <laughs> 머리가 떡이 져가지고.
내 작성해가지고.
잠깐 누워보시겠어요?
음.
자, 우선 디자인 먼저 할 거예요. 음, 네.
원장님, 제가 비대칭이잖아요.
네.
왼쪽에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고 항상 웃으면 왼쪽이 올라가.
네. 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약간 왼쪽.
네. 오른쪽이 조금 더 상대적으로 크세요.
음.
한번 웃어볼까요?
크기도 하고, 음, 약간 이게 올라가고 오른쪽은 좀 그,
네. 음, 심부볼이랑 팔자 쪽 올리는데 치중을 할 거예요.
맞아. 윤곽주사는 좀 주기적으로 맞는 게 좋을까요?
원래는 반영구적인 거라서 이 회 정도 맞고 나면은 그 뒤로는 이제 그쪽에 살이 안 찌면은 맞을 필요는 없죠.
음.
근데 또 이제 생기면은 또 맞, 원래는 관리를 해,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원장님 이거 하고 나중에 마사지 같은 거 받으면
네. 마사지는 한 이 개월 후부터 받을 수 있어요. 그때까지는 이제 실 자리 잡아야 돼서 실 하고 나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잠들기 전에 꼭 실을 안, 얼굴을 안 만져야겠다, 그런 생각을 꼭 해야 돼요.
그죠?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마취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오른쪽이랑 대충 좀 맞춰놨거든요. 어.
많이 올라갔어요.
어. 지금 이제 올려놨을 때 왼쪽이랑 지금 크기가 비슷하거든요.
맞아요. 오늘 아파.
<laughs> 누워보세요.
거울 한번 들어주세요.
한 번만 더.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사실 수면 마취하고 해도 되긴 하는데. 나오삼 최고죠?
네, 허리는 펴주시고 눈 한번 감아주실게요. 네, 오 번 봐주실게요.
아바타 같아요.
제가요?
예.
왜?
얼굴이 파래서.
긴장도 되고 무섭기도 하고 좀 아프기도 하고. 원장님이 더 열심히 <laughs> 예쁘게 해주려고 <laughs> 굉장히 많이 땡긴 것 같은데.
그래서 더 아픈 것 같아.
음.
이 기기가 플라즈마라고 건조하고 아토피 재생이 좋대요. 근데 이 팔찌를 꼭 하고 해야지만이 효과를 발휘한대요. 그래서 조금 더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눈 뜨고 대화를 해도 되고 너무 좋은데? <laughs> 원래 보통 이런 빛이 있으면 눈을 못 뜨게 하잖아요. 어. 굉장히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음.
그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방광염, 질염,
네, 그럼 아마 그런 염증 쪽에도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이게 면역력을 많이 올려줘가지고 혈액순환 개선도 되고 하면서.
음, 음, 음. 참 젊음이 부럽다. 진짜 재벌가들은 돈으로 젊음을 살 수 있다면 정말 살 것 같은 느낌.
음, 맞아요.
음.
지금은 티가 되게 검붉거든요.
검붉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산소와 만나면은 좀 밝아, 선홍빛으로 밝아져요.
그건, 음. 아, 안, 어, 어, 어,
이게 활성산소를 나쁜 거를 다 제거해줘가지고.
어. 그럼 제가 조금 탁하다는?
그래도 예, 맞아요. 맞아요.
아, 몰랐네. 또 이거 하면서 또 알았네.
음. 이게 맨 처음에 보는 색이랑 나중에 보는 색이랑 좀 다를 거예요.
어, 아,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반복해서 흔들어주면은 피색이 확실히 좀 맑아지거든요.
음. 그게 걸러주는 거예요?
처음보다. 네.
뺨때기를 한 삼십 대 정도 맞은 기분. <laughs> 나 다리가 아까 힘을 나도 모르게 많이 줬었던 것 같아요. 지금 종아리 있는데 뻐근해. <laughs> 아픈 거 참느라고. 사랑합니다. <laughs> 음.
삼, 사 일 정도 통증이 이제 있을 거고 붓기는 한 일, 이 주 그러다가 이제 전반적으로 조금씩 붓기도 가라앉으면서 균형 있게 다 꽉 잡힐 거예요.
운동은요?
운동은 어 뭐 하루 이틀 이후부터는 뭐 괜찮은 웬만한 거 다 하셔도 돼요.
근력 운동 해도 되나요?
근력 운동 해도 되고 예를 들어서 수영 이런 것만 일주일만 하지 마시고 감염될 수 있으니까 그거 말고는 웬만한 운동은 다 하셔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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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생크림 이런 거 발라주면 좋죠. 다 그리고 자외선 조심하시고.
원장님 솜씨가 워낙에 좋으셔서 섬세하셔 되게.
또 궁, 네, 효과는 보통 어, 다음 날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 좀 느끼세요.
음. 음.
이제 어떤 분들한테 이 광양자가 좋냐면은 젊은 친구들은 크게 많이 못 느껴요.
음.
왜냐하면 이게 산소나 유브이라이트로 이제 피 정화를 시켜주는 건데, 이제 어린 친구들 경우 뭐 고지혈증이 있을 일도 없고, 그리고 산소 폐활량도 좋기 때문에 되게 그거에 대한 차이가 없는데, 이제 나이가 한 사십 대, 오십 대 되시는 분들 이제 폐활량도 그 능력이 줄어들고 하니까 이런 산소와 이 엘디엘이라는 고지혈증, 이제 안 좋은 콜레스테롤을 많이 없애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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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담배 많이 피시고 하면 폐가 되게 안 좋잖아요.
음. 음.
이제 그런 분들 이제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어 이제 성기능 쪽으로 아침에 어 되게 어 아침에 이런 게 뭐 보통 이제 남자들 언어로 텐트라고 하죠.
어. 어. 어, 어.
그런 게 이제 잘 된다.
음.
그거를 느끼시더라고요. 예민하신 분들이 이제 컨디션까지 느끼고, 어, 나 컨디션이 되게 좋네, 이렇게.
음. 음.
사람 혈액은 한 사천 씨씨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한 그 혈액의 절반 정도를 정화시킨다 생각하고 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한 육 개월 정도 이 정도 쉬신 다음에 또 하시는 게 좋죠.
음. 음.
근데 그거는 뭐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아파트, 아파트, 나오삼, 나오삼. 어, 너무 생으로 찍는 거 아니야? 방송을 나만 생, 생, 생방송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있는 사실 그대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사실적으로 저희가 다 찍고 있어요. 젊음을 돈으로 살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열심히 돈 벌어. <laughs> 오늘 그 와우실, 피씨엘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조금 원장님이 해주셨어요. 굉장히, 굉장히 섬세해. 굉장히 섬세하면서 디테일해요. 디테일하고 친절하시게 잘 해주시기도 하고, 아, 그리고 내가 몰랐는데 전에 여기 제가 뭘 그때 맞았었는데 되게 오래된 얘기인데 필러를 좀 맞았었는데 근데 그게 녹지 않고 흡수가 안 됐었나 봐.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덩어리 같은 게 있다고 해서 오늘은 일단은 그건 안 하고 어, 일단 피씨엘씨랑 와우실 여기 넣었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이나 열흘 후에 몽골이 지는 게 있으면 그것도 이제 녹이는 시술 하신다고. 근데 저는 몰랐는데 필러를 맞는 거는 진짜 너무 비추, 비추. 어. 지금 얼굴이 좀 개차반 됐죠. <laughs> 다 멍들고 막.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 광양자 치료 오늘 받았어요. 어, 저도 몰랐는데 그 엘디엘 농도로, 그러니까 단백질 그 찌꺼기를 걸러준대요. 근데 저도 아까 했을 때 끝에 그런 것들을 저도 찌꺼기가 좀 있더라고요. 보고 저도 좀 놀랐는데 이런 치료도 제가 일단은 면역력이 높아진다고 하니까 한동안 제가 갱년기 그 호르몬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방광염, 질염에 너무 많이 시달렸어요. 모든 여성들이라면 이런 경험 몇 번씩은 다 하셨을 거예요. 근데 갱년기 전에는 사실 아무렇지 않게 그냥 보내기도 하는데 갱년기를 겪으시는 분들은 막 미치도록 괴로울 거예요. 어, 병원에 막 줄기차게 가고, 그러니까 면역력 높이는 많은 좋은 것, 먹는 것들도 해야 되고, 제가 조금 지금 말이 조금 어눌할 거예요. 여기가 <laughs> 조금 당기고 아파가지고 말이 조금 어눌하게 좀 세면서 하니까 조금 이해해 주세요. 면역력 높이는 거, 먹는 거, 어, 이렇게 우리가 다른 것으로도 또 면역력 높이는 것들이 있으면 받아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전에 뭐 면역력 높이는 주사도 맞아봤거든요. 그 항암 치료 받으시는 분들이 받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받아보고 했어요. 필요할 때는 너무 괴로워하지 말고 그런 것도 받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조금 음, 호르몬 약도 지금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먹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게 정말 막 많이 뭐가 뭐 변했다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저는 요즘 너무 이런 약들도 좋아졌기 때문에 힘들고 괴로워하는 것보다는 먹기를 너무 추천드려요. 정말 두려워하지 말고 진짜 의사 선생님들하고 상담받아서 치료하시는 게, 약 먹는 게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치료 많이 아프진 않으셨어요?
어, 아팠죠? 사실 지금도 얘기하면서 약간 욱신욱신해요. 당연히 마취 주사 맞고 마실 때 따끔, 그리고 좀 그 실 들어갈 때 그런 것들이 좀 약간 아프기는 해요. 근데 참을만 해요. 제가 제일 참을 수 없는 게 여기 턱 주변에 있는 요거, 요런 것들이 막 처지면서 정말 이 셀카가 찍기 싫어지더라고요. 공감하시죠? 사진 찍으면 너무 보기 싫고. 근데 현재가 사실은 사진 찍을 때 현재가 제일 예쁜, 예쁘거든 사실은. 근데 예쁜 사진을 담고 싶잖아. 그러니까 물론 이거는 저의 시술을 받은 거지만 평소 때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도 또 보여드리면서 올려드릴게요. 제가 좀 못 웃어요 지금. 웃고 싶은데 <laughs> 당겨서. 어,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걸로 인해서 내 자존감이 높아진다? 할 수 있죠. 내가 자신감을 얻는다? 할 수 있죠. 특히나 우리나라가 외모 지상주의가 좀 많잖아요. 그러면 어디 가서 좀 당당해지려면 내가 느끼는 자존감에 대해서 아, 난 여기가 조금 그래 하는 부분, 그 부분만 조금 고쳐주면 굉장히 자존감이 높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조금씩 이렇게 시술 도움 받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늦는 것보단 조금 빨리, 그래야 조금 더 주기도 그렇고 이렇게 관리 차원에서 조금 저는 한 사십 대들 빨리 조금 음, 했을 때 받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왜냐면 아무래도 아이를 낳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많이 여자들의 변화도 오고 많이 그러니까 그럴 때 자존감이 좀 떨어졌을 때 음, 이렇게 하나씩 바꿔주는 것도 시술 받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나는 아픈 거 못 참아 못 참아 이러면 그냥 수면 마취 하시는 분 제 주위에 동생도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참고 그냥 마취 주사 맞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우리 방송 계속 잘 봐주시고, 그리고 뭔가 질문이나 아니면 궁금하신 사항, 아니면 또 이거는 좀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앞으로 좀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다 내용 남겨주시고, 그리고 꼭 중요한 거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제가 못 웃어요 지금. <laughs>
Anything.